안녕하십니까. 차사랑 출장세차입니다. 제 유튜브 동영상 구독자 수가 제가 그 이백 명을 넘어서기 시작했습니다 라고 그 이야기를 했던 게 불과 엊그제 같은데 지금 벌써 이백육십을, 이백육십 명을 넘어서고 이제 이백칠십 명 가까이 되어가는 것 같습니다. 근데 제가 지난번에 이제 돈 못 버는 사람은 반-, 그 절대 못 버는 이유가 있다라는 그런 제목으로 동영상을 올렸더니 이제 그 직후부터 그 구독자 수가 쭉쭉쭉쭉 한 여러 사람이 구독 철회를 하신 것 같아요. 아마 지난번 <laughs> 제 동영상을 보시고 상당히 그 실망하신 분들이 몇 분 계시지 않았나 그런 생각이 드는데, 왜 너무나 많은 분들이 그 자기 그 개인 창업을, 창업을 너무나 쉽게 생각을 하고 그 창업을 해서 자기 사업을 창업을 해서 이루어갈 수 있는 그런 마인드가 너무 되어 있지 않는 그런 분들이 많더라고요. 참 안타깝죠. 제가 그 오늘은 그 돈을 버는 사람은 벌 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가 있다. 제가 그런 주제로 제가 그 동영상을 제작해서 올리려고 합니다. 구독, 알림, 좋아요 꼭 눌러주시고요. 예, 제 동영상은 그 출장세차 창업을 희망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창업을 해서 사업을 진행해오는 과정에서 어려움을 겪고 계시는 그런 분들에게 또 서로 경험을 공유하고 또 출장세차 창업을 준비하시는 분들에게 어떤 마인드로 출장세차 창업을 해야 이룰 수 있는지 그런 제 경험을 어, 들려드리는 그런 그 유튜브 채널입니다. 그동안 제가 그 출장세차업을 해오다 보니까 그 수많은 고객을 겪었죠. 많은 고객을 겪어왔는데 그 고객님들 중에는 이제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도 계시고요. 다양한 분야에 다양한 업종에 종사하시는 그런 그 대표님들이 상당히 많은, 많이 계셨죠. 그 중에는 이제 그 이걸 해봐도 잘 안 된다, 저걸 해봐도 잘 안, 안 된다, 뭐 경기가 안 좋다, 이렇다 저렇다, 뭐 그런 어려움을 토로하시는 분들도 많았고요. 그리고 또 그런 분들 중에는 일부 그 자영업을 하시는 분들 중에서는 또 크게 이루신 분들도 많았고요. 이제 그런 분들은 또 저에게 조언을 해주시는 분들도 참 많았어요. 예, 힘내라고. 이제 그런 분들도 참 많았는데, 이제 그런 많은 고객님들을 겪고 또 그 세차업을 해오다 보니까 또 세차업을 하시는 그런 분들도 또 샵을 한다든지 출장 세차를 한다든지 이런 분들도 많이 알게 되고, 그런 분들을 겪다 보니까 이제 잘 되는 분들은 반드시 잘 될수밖에 없는 그런 그 공통점이 있더라는 거죠. 잘 되는 사람은 잘 되는 이유가 있다. 제가 이제 그런 분들하고 대화를 하다, 하다 보면은, 와, 진짜 안 되는 사람은 안 되는 이유가 있더라고요. 제가 그런 얘기를 하면은 맞다 하고 <laughs> 그냥 막 그렇게 뭐 두말 필요 없이 그냥 공감이 형성이 되는 그런 부분도 있, 있더라고요. 이제 안 되는 분들의 공통적인 특, 특징이라 그러면은 뭐 이것도 안 하고 저것도 안 하고 한두 번 해보고 안 된다고 포기해버리고 안 된다 그러고 부정적이고 비방하고 막 이런 그 공통점들이 다 있더라는 거죠. 자기만의 고정관념에 사로잡혀서 자기가 모르는 것은 존재하지 않는 것처럼 생각, 착각을 하고요. 또 자기가 하는 것은 자기만 할 줄 아는 것처럼 착각을 하고, 남들은 못한다 그러고 자기는 잘한다 그러고, 고객이 없고 돈이 안 드는데 자기 일 잘한다고 자꾸 뭐 자기 자랑만 하고 고객들이 문제라 그러고, 이런 그 다 공통적인 그런 이유들이 있더라고요. 근데 잘 되는 사람들은 반드시 잘 될수밖에 없는 그런 이유가 있더라는 겁니다. 이런 그 세차업종에 종사하시는 분들도 그 제가 볼 때는 한 백 명이 이런 세차업에 종사를 하고 계신 것 같으면 그 중에서 아주 잘 되는 분들도 있습니다. 이제 그런 분들의 그 특징이 뭐냐, 아주 잘 되는 그런 극소수 몇몇 분들의 특징이 뭐냐면은 정말 그야말로 한도 끝도 없이 연구하고 개발하고 새로운 것을 계속 만들어내고, 어, 개선하고 그렇게 그 노력을 한다는 거죠. 예전에 제가 그 출장세차 창업한 후에 한참 계속 고객을 늘려가고 하던 그 세차 고객을 늘려가던 그런 시기였는데, 제가 그 자주 가는 그런 철물점이 있었습니다. 이제 굉장히 큰 그 철물점인데, 제가 이제 자주 가니까 그 사장님이 저에게 그 무슨 일을 하냐고 물어보시더라고요. 그래서 출장 세차업을 합니다. 그랬더니 얼마 정도 했, 했냐고 저한테 얼마 정도 했, 했습니까? 하고 물어보시길래 한 일 년 정도 됐습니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니까, 아, 그러면 됐다. 육 개월만 지나면, 육 개월만 넘기면은 간다. 막 그런 이야기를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이제 그런 제가 그 이야기를 들으면서 이제 그분도 출-, 그런 그 철물점을 그렇게 크게 키워오기까지 자기가 이제 그 밑바닥에서부터 이뤄온 그런 과정이 담긴 그런 어떤 경험담을 저한테 들려주시는 듯한 그런 느낌을 진하게 그 표정과 말투에서 이제 그 느낀 거죠.
그리고 보통 그 자기 업을 해서 크게 이루신 분들이 이제 공통적으로 하시는 말씀들 중에 그 어떤 내용이냐면은 삼 년을 적자를, 적자를 보니까 돈이 되기 시작하더라. 우리가 직장에 들어가면은 삼 개월, 예, 어떤 그 수습 기간을 보통 어떤 기업이든 삼 개월로 보죠. 한 삼 개월이 지나면은 이제 거기에 어느 정도 적응이 돼서 그 일을 할 수 있는 걸로, 그렇게 해서 수습 기간을 한 삼 개월, 그리고 어느 정도 숙련이 돼서 완전히 그 자기가 무난하게 자기한테 주어진 일을 주체적으로 해갈 수 있는 그런 정도 그 시기를 한 삼 년, 그리고 또 자영업을 해서 어느 정도 이제 빛을 보기 시작하는 그 시기가 한 삼 년, 이제 그런 어떤 삼이라는 숫자가 참 어떻게 보면 뭐 징크스인지 뭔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뭔가가 있는 것 같아요. 근데 대부분 이제 한 삼 년을 그 적자를 보거나 또는 많은 시간과 노력과 비용을 쏟아부으니까 이제 돈이 되기 시작하더라. 그렇게 이야기하시는 분들이 상당히 많더라고요. 크게 이루신 분들, 또 잘 나가시는 분들, 뭐 나름 돈 된다고 그 자부를 하시는 이제 그런 나름대로 성공하신 분들이죠. 자영업을 해서. 그런 분들의 전형적인 특징이 삼 년을 고생을 하니까 이제 이루어지기 시작하더라. 그런 말씀들을 그 많이 하시더라고요. 그리고 또 아니나 다를까 저 역시도 한 삼 년이 지나기 시작하니까 뭔가 가능성이 보이고 뭔가 되기 시작하는 그런 느낌이 들더라고요. 근데 자기 사업을 창업을 하시는 분들이 이제 육 개월도 채, 특히 출장세차 같은 경우는 육 개월도 채 안 돼서 문 닫아 버리는 분들이 다, 문 닫아 버리는 분들이 다반사니까 자기 사업을 하시는 분이 육 개월도 해보지도 않고 문 닫아 버린다는 건 그거는 좀 어이가 없는 거죠, 그죠? 근데 이제 이 작은, 적은 돈이 들어가는 사업이라고 해서 그렇게 뭐 간단하게 쉽게 되고, 크게 많은 돈이 들어가는 사업이라고 해서 그렇게 막 굉장히 어렵고 힘들게 이루어야 되는 거고 그런 건 아니더라고요. 이제 돈이 많이 들어가든 뭐 돈이 많이 드는 사업이든 적게 드는 사업이든 이제 노력해야 되는 것은 그것은 매 한 가지더라는 겁니다. 어떻게 보면 적은 돈을 투자를 해서 뭔가 사업을 시작해서 어떤 자기 원하는 만큼의 수입을 얻으려 그러면 어떻게 보면 큰 돈을 들여서 하는 그런 사업보다도 더 많은 시간과 노력을 쏟아부어야만 돈을 적게 들인 만큼 더 그만큼 많은 노력을 쏟아부어야만 이룰 수 있는 게 아닌가, 네, 그런 생각도 들어요.
그게 이제 그 돈을 적게 들이면은 뭐 그 적게 들여서 하는 사업은 쉽게 이룰 수 있고, 또 크게 많은 <laughs> 돈을 쏟아부어서 시작하는 사업은 어렵고 힘들게 이룰 수 있는 그런 것은 아닌 것 같아요. 저도 이제 출장 세차를 창업을 해가지고 열심히 열심히 한다고 노력을 최대한 했죠. 그런데 고객은 자꾸 자꾸 늘어나고 수입도 점점점 늘어나는데 문제가 뭐냐면은 제 체력에 한계가 있다는 거죠. 이제 제가 원하는 만큼의 최소한의 수입을 벌려면은 더 많은 고객이 필요하고 또 더 많이 일을 해야 되는데 이 세차라는 것이 하루에 할 수 있는 데는 한계가 있다는 겁니다. 그리고 제 체력에도 한계가 있고, 그러다 보니까 야, 이게 내가 과연 고객이 무한정 늘어난다고 해서 내가 무한정 많은 그 차를 하루에 닦을 수 있는 것도 아니고, 돈을 그렇게 무한정 그 가격을 올릴 수 있는 것도 아니고, 슈퍼맨도 아니고, 그러니까 이제 딱 답이 나오는 거죠. 제가 한 달에 벌 수 있는 그 한계가 이제 그러면서 또 많은 이제 고심에 빠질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어쨌든 열심히 열심히 해가 가다 보니까 이제 계속 영, 뭐 기술만 개발하고 작업 방법만 개선하고 용품만 새로운 걸 찾는 게 아니고, 또 어떤 그 영업이라든지 어떤, 어떤 방식으로 영업을 할 것인가, 또 어떤 서비스를 제공을 해서, 그러니까 이제 그 제가 많이 알려지고 하면 할수록 고객이 늘면 늘수록 부가가치가 높은 서비스를 또 제공을 하고 또 그런 고객을 늘려가고 그러면서 이제 또 수입을 늘리는 방향으로 계속 추진을 한 거죠. 이제 그렇게 하다 보니까 야, 이런 경우가 있더라고요. 이제 그 어느 순간에 제가 초, 초창기에 그 창업을 시작을, 창업을 해가지고 세차를 시작을 해서 꾸준하게 해오다 보니까 어느 순간에 고객이 폭발적으로 팍 늘어나는 그런 순간이 있더라는 거죠. 근데 아니 어떻게 해서 이제 그렇게 됐는지 이제 주문이 막 폭발적으로 들어오기 시작하니까, 그래서 이제 고객님들께 여쭤봤죠. 어떻게 저를 알게 됐습니까? 이렇게 여쭤보니까 이제 많은 고객님들이 무슨 얘기를 하시냐면은 그 카페 어디선가 후기글이 아주 그 장황하게 막 그 장문의 그런 후기글이 그 올라와 있었는데 너무나 그 내용이 감동적이어서 이 전화번호 따놨다가 이렇게 전화를 합니다. 이런 이야기를 하시는 분들이 많은 거예요. 뭐 어느 순간부터 주문이 그냥 그 세차 주문이 폭, 뭐 폭발적으로 늘었던 거죠.
그래 이제 그 카페가 어딥니까? 여쭈, 자꾸 이제 여쭤보다 보니까 이제 알려주시는 분들이 계시더라고요. 그런데 이제 들어가서 봤더니 그 카페가 이제 여성 카페, 이제 남자는 가입이 안 되는, 그리고 이제 아기 키우는, 아기 키우는 그런 그 엄마들만 가입할 수 있는 그런 아이맘 카페더라고요. 근데 제가 그런 게 있다는 것조차 몰랐는데 알고 보니까는 가입자가, 가입자 수가 굉장히 많고 엄청나게 활성화되어 있는 그런 카페더라는 거죠. 근데 이제 저는 그 가입이 안 되니까 그 내용을 확인할 수가 없었어요. 이제 방문은 할 수 있는데 조회가 안 되는 거죠. 그러던 차에 제가 어느 날 네이버에서 이제 어떻게 검색을 하다 보니까 그, 그 카페에 어떤 그 여러 카페에 많은 후기글이 올라와 있었나 봐요. 저, 저에게 그 세차를 하셨던 고객님들이 후기글을 참 많이 올려주신 것 같아요. 근데 그 중에서 한 개가 제가 네이버 검색을 하다 보니까 뜨더라고요. 근데 <laughs> 그 내용을 봤더니, 야, 정말 이제 제가 봐도 감동스러울 정도로 이제 그런 후기글을 올려놓으셨더라고요. 굉장히 더운 그 여름에 아파트에 제가 세차를 하러 갔는데, 이제 날이 더우니까 지하 주차장으로 차를 옮겨, 옮겨 드릴까요? 하고 이제 고객님이 저한테 물어보신 거죠. 근데 제가 이제 뭐라고 답변을 드렸냐면은, 그 지하 주차장은 어둡기 때문에 지상에서 작업을 해야, 밝은 데서 작업을 해야 제가 깨끗하게 할 수 있습니다. 비록 더울지 몰라도 이제 세차를 깨끗하게 하기에는 지상이 더 낫습니다. 이렇게 작업을 하고 한 두 시간 남짓 작업을, 두세 시간 작업을 했을 겁니다. 뭐 어떤 차였는지는 모르겠는데, 그게 이제 그렇게 작업을 했는데 그 차주님이 보시니까 옷이 막 그 상하의가 흠뻑 땀이 다 젖고 막 그렇게 하면서 깨끗하게 세차를 해놓고 강까지 번쩍, 반짝반짝하게 내놨더라 이겁니다. 그런 내용을 아주 리얼하게 막 감동스러울 정도로 그 내용을 그대로 후기글 올려놓은 그런 거를 제가 본 적이 있었어요. 이게 이제 생각지도 못했죠, 저는. 그런 뭐 후기글로 인해서 그것도 뭐 어디 어디 세차니까 깨끗하게 잘해주더라 하고 그렇게 한 정도가 아니고, 정말 그 스토리가 굉장히 길, 긴 아주 감동적인 그런 그 후기글을 여러 군데 그 고객님들이 많이 올려주신 거예요. 그러면서 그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폭발적인 고객 그 확보가 어느 순간에 되기 시작하더라는 겁니다. 그리고 또 이제 세차 위주로 많이 하다가 나중에는 이제 실리 클리닝 고객이 점점점 늘어나고, 내시경 에바 클리닝도 고객이 점점점 늘어나고, 뭐 다른 사람들처럼 가격 경쟁 안 해요, 저는. 뭐 가격을, 가격 경쟁을 하지 않고 제 가격을, 그러니까 저는 이렇게 생각하거든요. 다른 경쟁업자들이 가격을 다운시킨다고 해서 자기도 가격을 다운시킨다면은 그 사람은 이제 문 닫는 날이 점점 점점 다가오는 거예요.
그죠? 그리고 자기가 자기 가격을 지킬 수 있는 그런 경쟁력이 없기 때문에 이제 그런 가격 경쟁을 다른 경쟁업자와 할 수밖에 없는 거죠. 근데 저는 지금까지 이렇게 해왔어요. 그 경쟁업자들이 전반적으로 가격을 다운시키면은 저는 가격을 올렸습니다. 이제 왜 올리느냐? 다른 경쟁업자들이 가격을 다운시킨다고 해서 저도 가격을 다운시키면은 그야말로 그것은 이제 문 닫는 날에 다가온다, 저는 그렇게 생각하는 거예요. 제 가격을 지킬 수 있는 경쟁력이 없는 거예요. 그러면 가격을 올리면 어떻게 되느냐? 이제 가격만 올리는 것이 아니고 제가 그 제공하는 서비스를 더욱더 고급화시키는 거죠. 더 고급화시키고 좋은 서비스를 더 많이 제공을 하고 그러면서 이제 가격을 올리면서 차별화를 해버리는 겁니다. 그러면은 가격을 싸게 하는 사람들, 그러니까 박리다매식으로 하는 게 아니고 이제 고객은 줄어들 수 있겠지만은 그만큼 이제 가격을 올리고 고급 서비스를 제공함으로 인해서 이제 제 고객을 늘려가는, 저만의 시장을 확보를 해가는 그런 방식으로, 그리고 또 대대적으로 굉장히 많이 홍보를 해야 되고, 그죠? 이제 그런 방식으로 차별화를 시키면서 고급화시키고 그리고 지값을 다 받는 그런 그 방식으로 저는 영업을 해왔습니다. 그러니까 그 가격 경쟁에 휘말려 버리면 이제 그걸로 끝인 거죠. 그렇게 그렇게 그 해오면서 시간이 지나니까 또 어떤 기적이 일어나느냐. 이제 중고매매상 같은 데서 이제 굉장히 냄새가 많이 나고 심하게 찌든 차는 이제 팔아먹기가 힘드니까 저를 불러서 실내 클리닝을 했더니 다른 데서 실내 클리닝 했던 것보다 월등히 마음에 든다. 이래가지고 계속 저만 불러서 실내 클리닝을 그 심각하게 찌든 그런 차가 들어오면 저를 불러서 뭐 일 년에 한 서너 대 가까이씩 저한테 실내 클리닝을 하는 그런 업체도 생겨나고요. 그리고 또 어떻게 하다 보니까 뭐 썬팅 업체 같은 데서도 예, 그 썬팅하러 온 고객님이 실내 클리닝이나 뭐 에바 클리닝 뭐 그 잘하는데 소개 좀 해주, 해달, 해달라 그러면 또 저를 부르시고, 또 덴트 하시는 분들도 뭐 찌그러진 거 펴주고 뭐 도색 같은 거 그런 거 하시는 복원하고 하는 그런 그 덴트 하시는 분도 또 저를 불러서 그런 고객이 생길 때마다 저를 불러서 또 일을 할 수 있게 해주시고, 뭐 여기저기 그 업자분들이 저를 고정적으로 불러주시는 그런 업자분들이 분들이 자꾸 생겨나더라는 겁니다. 고정 거래처가 생기는 거죠. 물론 이제 저는 그분들 이미지에 먹칠하지 않을 만큼 일을 또 잘해줘야 되는 것이고요. 그렇게 이렇게 하다 보니까 이제 또 생각지도 못했던 그런 그 고객, 새로운 고객층이 생겨나고, 또 업을 하시는 분이 아니더라도 또 특정 차량을 다량으로 대규모로 다루는 그런 분들도 또 대량 고객이죠. 대량 고객님들이 또 생겨나기 시작하고 이러면서 자꾸자꾸 그 늘어나고 또 시간 공백이 줄어들고 이제 비 오, 비가 오는 날도 또 일이 이어지는 날이 많고 뭐 올해 장마철 뭐 태풍 저는 그런 거 모르고 계속 일을 했습니다. 그렇게 이렇게 일이 계속 늘어가고 있고요. 또 증가해가고 있습니다. 물론 이제 제가 그 작업하는데 사용하는 장비라든지 작업 방법이라든지 용품이라든지 뭐 영업 방법이라든지 홍보 방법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계속 계속 또 개발하고 있고 연구하고 있고 또 나중을 대비해서 지금은 또 유튜브도 앞으로 뭐 일, 이 년, 이, 삼 년 후를 바라보고 조금씩 조금씩 또 이렇게 준비를 하고 키워가고 있고요. 이런 과정들이 또 어느 정도 시간이 지나고 나면은 그만한 또 빛을 발하고 이렇게 이렇게 늘어가더라고요. 그렇게 그 저뿐만 아니고 또 저보다도 더 잘 되신 분들, 지금 현재 성공하신 분들, 또 어느 정도 이루신 분들, 이루어가고 계시는 분들 이래 보면 또 그분들은 그분들이 사는 세상이 따로 있어요. 완전 별천지입니다. 막 정말 어떤 그 남들은 안 된다, 이래서 안 된다, 저래서 안 된다, 이런 거 안 된다, 저런 거 안 된다, 경기가 안 좋다, 막 이렇게 그 그런 이야기를 하시지만은 이제 잘 되시는 분들은 막 하루 이십사 시간 뭐 몸의 한계가 뭐 모자랄 정도로 정말 열심히 뛰는 그런 분들도 참 많이 있고요. 이제 그만큼 연구하고 개발하고 노력하고 그러면서 발전해가는 그런 분들이 많이 있더라는 겁니다. 물론 비율로 따지보면 몇 퍼센트 되질 않아요. 제가 언젠가 올렸던 동영상에 이제 그 자영업을 창업을 하면 우리나라에서 자영업 창업을 하면 성공 확률이 오 퍼센트가 채 안 된다고 그 합니다. 그러면 창업을 해가지고 그 나무 자기 눈에 많이 보이는 그런 그 흔한 경쟁업자들, 돈 못 버는 안 되는 그런 경쟁업자들을 보고 자기를 비, 그 비교하지 마시고 이제 돈 잘 벌고 잘 나가고 성공한 그런 백 퍼센트 안 되는 그런 사람들과 자기를 비교를 해서 그 어떤 그 자기가 어떻게 노력을 해야 되는지를 항상 그 생각을 해야 자기가 발전해 갈 수 있다. 이제 그런 내용의 동영상을 올린 적도 있었습니다. 어쨌든 그 출장세차 창업을 구상하시는 분들이나 또는 창업을 해서 잘 안 된다라고 생각하시는 분들이 있다면 어떤 본인들의 생각을 지금이라도 확 바꿔서 어떤 그 정말로 이룰 수 있는 자기가 그 진짜 자기가 하고 있는 그 업체의 대표라는 그런 그 마인드를 가지고 그 자기가 시작한 이 사업, 비록 그 작게 시작했지만은 그 끝은 창대하게 만들겠다, 만들겠다 하는 그런 그 열정과 의욕을 가지고 재도전을 하는 그런 마음으로 이제 오늘이 새로운 시작이다. 항상 저는 그래요. 매일매일 오늘은, 오늘이 제 인생의 새로운 시작이다. 그런 마음으로 지나온 과거는 다 덮어버리고 또, 어, 때로는 밑거름이 될 수도 있고 또 때로는 기억하고 싶지도 않은 그런 과거일 수도 있고 그렇겠지만은 이제 그런 것들이 바탕이 돼서 항상 오늘이 제게는 제 인생의 새로운 시작이다, 이제 이렇게 생각을 하고 앞만 바라보고, 예, 그렇게 항상 달려왔습니다. 여러분들도 그렇게 하신다면은 저와 함께 같이 성장해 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뜻하는 바를 반드시 언젠가는 이룰 수 있다고 저는 그 확신합니다. 또 다음 동영상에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